할렐루야! 부산 호산나교회 청년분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홍효정입니다. 싱어송라이터, 말씀 사역 그리고 찬양 사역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25년 동안 호주 골드코스트라는 도시에서 한인교회 골드코스트 순복음교회에서 담임 목사 사모이자 전도사로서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풀타임 3명의 딸의 엄마로서 또 남편의 아내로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서 제 삶에 역사하시고 또 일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음악과 말씀과 간증으로서 나누고 싶고요. 다시 한번 저희들이 일을 하거나 가정을 섬기거나 공부를 하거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정확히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See you soon.